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아시레 아시레. 오늘 우리는 은혜로 지켜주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12월의 첫 새벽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이게 되고 조용히 묻게 됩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버티지 못할 것 같던 순간들을 지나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간혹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우리나라가 1945년도에 평균 수명이 15세였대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무슨 생각, 옛날 같았으면 벌써 무덤 속에 있을 나이인데, 무덤 속에 있을 나이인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두신 이유가 뭘까? 기회를 더 주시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바쁘고 치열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때로 넘어진 채 하루를 버텼고 또 어떤 날에는 아무도 모르게 울기도 했습니다. 마음의 병, 관계의 갈등, 경제적 압박, 감정의 소진. 우리는 한 해 동안 많은 무게를 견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진 시간, 흔들린 순간, 지쳐 쓰러졌던 그 자리에 늘 함께 계셨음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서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의 전체 주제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로 지나온 길, 은혜로 걸어갈 길입니다. 이 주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지나온 길은 은혜였고 앞으로 걸어갈 길도 은혜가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죠? 이 은혜의 첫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인 시편 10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상처와 회복을 통한 다윗의 고백이기도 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03편은 다윗이 인생의 노년기에 기록한 시로 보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다윗은 성군이었죠. 이스라엘 강군으로 이제 이끈 통일 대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밧세바 사건으로 무너졌고 압살롬의 반역으로 가슴이 찢어졌고 가족들의 비극과 국가적 혼란을 겪으며 많은 눈물을 흘렸음을 알게 됩니다.
영적인 침체와 육체적 고난까지 폭넓게 경험한 사람이 다윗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시간을 지나 노년이 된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합니다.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감사가 아니에요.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날을 돌아보면 내 속에서 쓴 것이 더 많이 올라올까요? 아니면 보면 쓴뿌리에 걸렸던, 쓴뿌리 때문에 내가 혹독하게 고난을 겪었던 그 일들이 먼저 올라올까요? 아니면 감사한 일들이 내 마음에 더 많이 자리를 잡고 있을까요? 불혹의 나이가 되면 얼굴이 말해준다 그래요. 그 얼굴을 책임져야 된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순탄하고 감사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 매일매일 살았다면 이 얼굴을 통해서 그 부분들이 보여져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 괴로움과 아픔과 슬픔과 고통 속에서 살았던 사람들은 여러분 깊이 패인 그 얼굴 속에 그 괴로움들이 묻어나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환경과 관계없이 내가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운전하고 가다 보면 어느 때는 어느 곳은 웬 요철을 그렇게 높게 만들어놨니? 그냥 덜컹이에요, 덜컹. 근데 그 덜컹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천천히 지나가는 거예요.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지나가면 덜컹거리지 않고 그냥, 그런데 속도 안 줄이고 가다 보면 잘못 덜컹하고 차가 떴다가 떨어지기도 해요. 그러면 사고에 이어지기도 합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조절했을까? 그리고 내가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운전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그 하나님께 내어드렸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늘 순종하고 쫓아갔다면 내 입을 통해서는 여러분 이런 고백밖에는 할 것이 없잖아요. 주여 숨이 찹니다. 여러분 이 고백만 하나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 다윗의 고백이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처를 뚫고 흘러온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깨닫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란 무엇일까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11문은 섭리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그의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는 보존과 통치로서 모든 피조물과 그들의 모든 행위에 대한 일체를 관리하시는 일이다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신대원을 졸업하고 이제 강도사고시 중목고시를 준비하면서 섭리에 대해서 이걸 또 외우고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섭리란 무엇일까? 보역통이다 그랬어요. 보역통이다. 보호하시고 그리고 협력하시고 통치하시는 것, 이것이 섭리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외워서 그다음에 살을 붙여가면서 정리해서 답을 쓰고 했는데, 올해 우리의 삶 속에서 우연처럼 지나간 순간들, 기쁘고 눈물 났던 일들, 생각지도 못한 위기와 예상 외의 은혜들, 그 모든 것에 여러분 베이스의 밑바닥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조용히 흐르고 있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섭리가 은혜의 다섯 가지 모습으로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나왔던 삶 속에서 은혜로 지켜주신 하나님의 다섯 가지 손길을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03편 3절로 5절에 등장하는 동사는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의 자국들인 것을 알게 되죠. 하나하나 살펴보면 우리가 한 해 동안 경험한 은혜가 얼마나 풍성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이번에 기도주간이어서 충청도 힐링센터에 갔는데 힐링센터 그 센터장이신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옆에 사시는 감리교 장로님이 이런 얘기예요. 목사님, 전과자와 전과자 아닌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그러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과자는 들킨 사람이고 전과자가 아닌 사람은 들키지 않은 사람이래요. 혹시 여러분 갈매기알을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갈매기알이 하나에 1,000원씩이래요. 그런데 옛날에는 갈매기알을 자유롭게 채취를 해서 먹었는데 지금은 갈매기알을 채취하면 법으로 걸린대요.
근데 동네 사람들이 옛날에 먹던 게 있으니까 네 명이 저 섬에 가서 갈매기 알을 좀 가져다가 그걸 좀 먹자 그래갖고 그 두 사람이 가고 장로님하고 두 사람은 다른 바쁜 일이 생겨갖고 거길 못 갔대요. 못 갔는데 가지고 와서 이제 집에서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해경이 들이닥친 거예요. 해경이 들이닥쳤는데 마침 그 가져온 두 사람만 있었고 나머지 두 사람은 없었던 거예요. 해경에게 이제 붙잡혀서 여러분 잡혀갔잖아요. 그리고 벌금을 뭐 150만 원씩 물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봉사 명령 20시간인가 이렇게 주어졌대요. 근데 장로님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도 공범이잖아요. 그래서 장로님이 그렇게 제안했대요. 옆에 같이 안 갔던 사람한테 이거 벌금은 우리가 내주기로 하자. 이 장로님 참 괜찮은 분이시죠? 안 잡혔는데도 같은 공범이었으니까 고통을 함께 나눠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벌금 150만 원 나왔는데 200만 원씩 전달했대요. 위로금까지. 예? 그러면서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걸린 사람이 전과자고 안 걸린 사람은 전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 일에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삶 속에서 이것저것 지은 죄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라고 하는 부분을 알게 돼요. 올해 우리는 실수했고 때로 무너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곧바로 들춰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용서와 회복의 하나님이심을 확신합니다. 또 성경적인 사례를 보면 베드로의 부르심을 보게 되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극적인 실패를 겪었지만 예수님은 그를 꾸짖지 않으시고 새벽 바닷가에서 그를 다시, 이 질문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초대였습니다. 올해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같은 방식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품어주셨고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걸어갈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나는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께서 용납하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셔야 되고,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하면 국물도 없고. 정말 그럴까요? 내가 하나님께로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품어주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함께 가는 거예요. 그냥 못 본 척 해주는 정도가 아니에요. 품어주고 격려하고 새롭게 가도록 일으켜 세우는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용서는 올해 우리를 지켜준 은혜의 첫 번째 얼굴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병을 고치셨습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몸의 병만이 아니라 지친 마음, 번아웃된 것, 우울, 관계의 상처까지 하나님은 다양한 모습의 우리의 아픔들을 고쳐주시며 치유해 주셨습니다. 성경적인 사례를 보면 한나의 마음을 만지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한나는 자녀의 문제로 마음이 무너져 있었고 심지어 성전에서 오해까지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눈물을 보셨어요. 그녀의 울음을 보시고 그녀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즉각적 해결보다 먼저 마음을 위로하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합니다. 올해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만져주셨습니다. 감정이 뒤집히던 날, 아무도 몰라주던 고독 속에서 용기를 잃었던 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파멸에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며 라고 말을 해요. 여기 여러분, 파멸, 이 파멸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올해 그런 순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었나요? 경제의 벽에 부딪힌 순간, 관계가 완전히 끊긴 줄 알았던 순간, 진로가 막막했던 시기, 믿음이 식어버릴 것 같았던 그런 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무너지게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사례를 보면 요셉의 구덩이와 감옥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요셉은 형제들에게 버려졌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감옥에 갇혔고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섭리로 엮어서 새로운 길을 그에게 열어주셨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 거센 파도가 내게 밀려와서 여러분, 걷잡을 수 없는 파도에 내가 휘말리기도 하고 이제는 끝난 것 같아, 끝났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일지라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이 은혜였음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걸어갈 길도 그분의 은혜 안에서 걸어갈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범사에 감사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올해 우리 찾아온 파멸의 그림자도 하나님은 섭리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감싸주셨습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 관은 존귀함을 상징해요. 우리가 실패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러시면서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 것이다 그래요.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흔들리면 등을 돌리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가까이 오십니다. 우리가 여러분 연약한 자리에 있고 힘든 자리에 있고 여러분 어려운 자리에 빠지게 되면 그때 내 옆에 사람들을 알게 돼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때 나에게 손을 내미는 사람이 누구였나? 나를 붙잡아주던 사람이 누구였나? 나와 함께하던 사람이 누구였나? 우리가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려우면 등을 돌리게 돼요. 그래서 긴 병에 뭐가 없다고요? 효자가 없다고요. 이게 길어지면 사람들은 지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은 더 가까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자녀와 자녀가 아닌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부모와 부모가 아닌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자녀는요, 품 안의 자식은 야단을 맞아도 엄마 품으로 파고들어요. 예? 울면서 야단 맞으면서 힘을 쓰고 파고들어요. 이게 자녀예요. 부모도 내 자식이 어렵고 힘들고 뭐 이상한 짓을 해도 그 부모는 그 아이를 감싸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응? 지 자식이라고 응? 지 자식 편만 드는. 부모가 자식 편을 들어야지 누구 편을 들어요? 여러분, 그런 지원자 응원군이 없다면 어떻게 아이가 힘을 내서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 문제가 있는 아이들, 문제아라고 하는 아이들을 잘 살펴보세요. 그 문제아들 뒤에는 문제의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리고 가장 큰 것이 뭐냐면 부모로부터 지지받지 못했던 아이들을 통해 나타나는 문제가 정말 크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존 오웬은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질 때 가장 가까이 임재하신다라고 이야기해요. 고독하세요? 여러분 외로우세요? 고통이 있으신가요? 힘드신가요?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 시간에 주님을 바라보세요. 주님을 의지하세요. 그리고 주님께 그 모든 순간을 맡기세요. 올해 하나님은 넘어져 있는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존귀함의 관을 씌우듯 우리를 사랑과 긍휼로 감싸 주셨습니다.
다섯째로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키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문장은 한번 읽으면 그냥 마음이 흐뭇해져요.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키셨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조금 냉정하게 바라봐야 될 것이 있어요. 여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라고 하는 의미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 여기서 좋은 것은 내가 바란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그래? 내가 바라는 것을 줘야지. 그게 내가 바라는 것, 좋은 것, 내 마음을 만족해 하는 거지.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지만 자식이 원하는 것을 다 내주지는 않아요. 자식이 여러분 바른 선택을 하지 않았을 때 부모는 그것에 대해서 거절해요. 오히려 하나님이 판단하시기에 가장 필요하고 가장 좋은 것을 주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엘리야에게 주신 떡과 물과 심, 엘리야가 광야에서 죽기를 원하며 쓰러졌을 때 하나님은 기적보다 먼저 떡과 물, 쉼을 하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가 진짜 필요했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먼저 주셨어요. 올해 하나님도 우리에게 필요한 때 필요한 은혜를 채워주셨음을 우리가 확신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새로운 비전에 따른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시의 후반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인자하심은 영원히 이르는도다 라고 말해요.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이르는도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 모든 장면에 공통된 결론이 있습니다. 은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였어. 정말 은혜였어 라고 하는 고백을 해요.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 마음을 고치시는 은혜, 위험을 막으시는 은혜, 사랑으로 감싸시는 은혜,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은혜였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어 또 다음을 바르게 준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에 대한 기억이 새로운 결단을 가능하게 하고 은혜의 시선이 바른 방향을 따르게 합니다.
2025년에 지나온 시간들이 은혜였고 기다리고 있는 2026년은 은혜로 시작하며 걸어갈 길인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와 동행하는 소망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소망의 아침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나온 모든 시간을 은혜의 관점으로 다시 보게 하소서. 우리의 죄와 상처를 용서하고 고치신 하나님을 사랑하며